5.18이라고 항쟁을 광주 지역이라고 하는 데다가 한정시키려고 하는 그런 입장들을 이제는 벗어나서 5.18 당사자 중심, 5.18 그 현장 중심, 여기서 벗어나야 됩니다. 사실은 5.18이 오늘날 있기까지 광주 전남 사람들 말고 서울에서 전국 각지에서 정말 목숨을 건 진실 알리기를 많이 했어요. 그 중에서 수도권에서 많은 대학생들이 고초를 겪었고 직장에서 쫓겨났고 감옥에 가고 또 옥상에서 떨어지고 하는 그런 비참한 그러한 방법을 통해서 5.18이 지금까지 이렇게 많이 알려지게 되고 그다음에 유네스코에도 등재가 되는 그런 일들이 벌어졌지만 아직도 멀었습니다. 5.18 진상규명이 제대로 돼야 되고 그리고 5.18 역사 왜곡 처벌법이 이루어져야 됩니다. 그런데 이제 이번에 서울에서 이제 전국화를 하기 위한 대대적인 그런 여러 가지 행사를 한다라고 하는 이야기는 굉장히 좋은 기회가 될 수 있고 이걸 토대로 해서 세계화하는데 큰 계기가 됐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게 지금까지 서울에서 생활을 해보면서 또 기념사업회 5.18 대표를 하면서 느꼈던 또 바람입니다. 사실은. 저는 이제 5.18 항쟁에 참여하게 된 게 그 이전부터 이제 저는 이제 전남대학교 학생이었어요. 계엄령이 확대가 되면 모두 전대 앞으로 모이자. 그런데 가서 보니까 이미 계엄군이 그 전남대학교 안에 교정 안에 대치하고 있고 전두환이 물러나라 하는 그런 여러 가지 구호를 외치면서 이제 그들하고 계엄군들하고 공수부대들하고 투석전을 했죠. 근데 그 돌멩이로 투석전 해봐야 그들하고 이길 수가 없죠. 우리 학생들이랑 같이 스크럼을 짜고 광주역을 통과를 하고 그다음에 금남로로 진출을 해서 이제 5.18 항쟁을 촉발시키는 그런 계기를 마련한 거죠. 수배령이 내려지니까 이제 피신을 했죠. 피신을 하고 있다가 5월 23일 날 계엄군이 이제 그 물러나고 일시적으로 물러난 그 기간 동안에 분수대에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계기가 생겼어요. 그래서 분수대에 올라가 가지고 그 분수대에서 위문을 낭독을 했습니다. 위문 내용이 뭐였냐면 그때 당시에 5.18 사망자가 몇 명이고 희생자가 몇 명이고 하는 그런 내용을 위문을 읽고 7월 초에 뭐 자수의 형태로 그 경찰서로 자수를 했고, 이제 그 경찰서에서 상무대 영창으로 거기 가서 있다가 10월 초순경에 기소유예로 이제 석방이 됐습니다. 진상조사가 제대로 이루어져야 되고 5.18 역사를 왜곡하는 사람들에 대해서는 처벌하는 법이 만들어지면은 그런 역사 왜곡은 없을 거고, 나아가서 제일 중요한 것은 우리 국민들이 아, 5.18 항쟁이 이렇게 위대한 거구나 라고 하는 진실을 알게 돼야 되는데, 아직도 5.18에 대해서 왜곡하고 폄훼하는 세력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 역사 왜곡 처벌법을 반드시 만들어서 진정한 5.18의 정신이 왜곡이 되지 않고 제대로 갈 수 있는 그런 길을 찾아야 되겠다라고 하는 게 제 바람입니다. 40주년을 맞이해서. 저는 남북한이 하나가 되어서 우리 민족이 같이 공동체로 살아나가는 것이 진정한 평화라고 생각합니다.